뭐 소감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만족입니다. 뭐 사실은 일부러 거칠게 좀 하려고 했던 컨셉인데 좀 얌전했던 느낌이 좀 들어서 그러고요. 뭐라고 얘기 안 하는데 알 텐데요. 그 집 다 정말 저희 준비 다 했거든요.
아, 그냥
근데 이게 알이 깨졌어요. 그냥 놓겠습니다.
말 그대로 거북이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그것도 있고 뭐 현안이 아직 걸려 하지만 저희가 사실은 진짜 어마어마한 세리를 상대로 한 방을 날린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사실은 쉬운 건 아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뭐 세리는 아니고.
근데 거기에 비하인드 스토리는 더 재밌잖아요. 밥 먹기 위해서. <laughs> 네, 여튼.
원래 뭐 그래서 사실은 어떤 회의를 가면 다 회의가 기밀사항입니다. 나와서 얘기하면 그 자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 끝난 다음에, 예, 모든 분, 신문에 난 거는 결과만 난 거고요.
근데 그, 근데 그 다음날 뉴스 신문에 나왔는데요. 뭐.
그 과정상에 있던 얘기는 제가 나중에 시효가 끝난 다음에 양심선언을 하거나, 아니, 농담입니다.
와. 그렇죠.
양심선언 아니고요. 뭐 다, 다 그런 회의라는 게 다 그래서 그랬던 거고, 뭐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실 겁니다. 뭐 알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근데 원장님, 저도 옛날에 학교 있을 때는 위원회에 굉장히 많이 나 다녔었거든요.
예.
근데 갈 때마다 이상하게 바른 소리를 하면 그다음부터 안 불러주고 그런 위원회 왜 하냐고.
네. 그 망가지는 케이스가 이게 바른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바른 소리를 하면 그 심사 기관에서 아, 절대 안 부르죠. 통제가 안 되니까. 그래서 뭐 심사기관이나 그 공사 평가가 아니라 그 수주 아니죠. 그 사업을 시행하는 데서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 건 아닌데 아무튼 불편하죠. 뭐 자기들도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것들 계속 꼬치꼬치 따지고. 근데 저는 요즘 그렇게 좀 따져야 되지 않는가 싶어요. 요즘 애들 행사들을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작은 실수들을 많이 하는데 결-, 결국은 세심하게 평가하거나 얘기를 안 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그 사업을 했던 데에서 주도해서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결국은 그 사업 주체들이 다 나중에 야단을 먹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제가 행정학을 공부했으니까 행정학 쪽, 행정학 교과서에 위원회라는 파트가 나옵니다. 근데 위원회 장단점이 나오는데 장점도 있습니다.
음.
여러 의견을 모으고 또 그 독주를 막고. 근데 단점 중에 하나가 일하기 싫을 때 만드는 게 위원회다.
네.
그리고 책임 회피를 위해서 만드는 게 위원회인데 뭐 거, 제가 볼 때 우리나라는 거의 전반적으로 이 단점에 가까운 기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물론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데는 좀 순기능도 있고 한데, 음,
음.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정권 초기에 윤여권도 그랬고 우리 유 시장도 그랬는데 어, 백여 개 되는 거 줄이겠다고 다 했거든요.
음, 음.
근데 말년되면 다시 언제 어느 순간 다시 생길 만큼 다시 좀 편하거든요. 정책 책임을 지지 않고 위원회에 넘기고 결정을 넘기는 거에는 위원회만큼 좋은 게 없고요. 거기서 여론을 수용했다는 거에 정당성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많이 줄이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만 여전히 위원회가 좀 제 기능을 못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 위원회가 돈벌이 밥벌이는 안 되지만 그 전문가들 집단에서는 나름대로의 또 자기들 크리에이티브를 올리는 부분에서는 또 나름대로 그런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위원하고 싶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
뭐 제가 보니까 그래도. 근데 이러고 정말 나갈 거예요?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가, 나가야죠.
나가시면 안 되는데.
예.
아, 참.
다, 왜 나가야 되냐면, 나, 왜 나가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해. 나.
되냐면, 아, 정말 필요한 겁니다. 지금 제가 또 하나
아, 근데 이슬 티비 사는 얘기 여기서 다 하면 안 되는데?
통계적으로 보고 싶은 게 엠오유거든요. 엠오유. 뭐 누구라고 얘기하기는 뭐하지만 이 송도에 대학교 유치하는 엠오유 무지무지 많이 맺은 사람이 있어요.
음, 아니 뭐요?
아직까지도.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엠오유 엄청 좋아합니다, 사람들. 엠오유가 뭐예요? 상호 양해각서거든. 아무런 법적 효력도 없고 없어요. 뭐냐? 그냥 보여주기에 전형이 엠오유거든요. 진짜 할 일들은 엠오유 안 맺고 합니다. 왜?
뭐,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좀 따로 다루죠.
그럴까요? 또?
그 예가 너무 많아요. 이건 뭐 대학교뿐만 아니고 제가 아는 대학교 아닌 학교에서도 그런 일이 많이 있는 거로 최근에 있어서.
아, 근데 그, 그런 것들을 좀 짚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리고 제가
네, 근데 이슬티비의 전략을 다 보여드리면 저 시청, 시청을 안 하실 것 같아서 그냥 껌.
뭐 전략도 아니에요. 이, 이거는, 이거는 껌도 아닙니다. 사실은 까면, 까보면 사람도 그렇고 정말 뭐 백 년, 이백 년, 아니 인류 역사를 같이 해온 게 정치인데 정치가 그렇게 순기능을 하는 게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그렇게. 근데 이게 방송사고라면 우리 책임은 아니고 저기 그 영, 영종, 영종티비가 방송사고죠?
아, 이 정도로 방송사고, 아, 이 정도로 방송사고, 방송사고 나면 이제 출마하는 거죠.
영종티비가 사고죠. 내가?
방송사고 나면, 아니, 누구든지.
아, 참 이거 복잡하네.
이거 졸지에 이제 뜨는 거죠. 근데 뭐 그럴 일은 없고, 근데 여하튼 뭐 사실은 음.
아, 아버님. 저희가 지금 저희 방송 끝난 상태라 멘붕이 와서 거의 힘이 없거든요. 기가 다 빠졌는데 계속 이러다 보면 헛소리 나올까 조심스러웠긴 한데
<laughs> 아우, 원장님은 이 상태면 청문회 스타일인데 기억이 안 납니다.
안 나요. 저 기억이 진짜 안 나고 뭔 얘기하는지 기억이 안 나고 그래 본 적도 없고요.
<laughs>
그럴 수도 없고요. 그래서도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역으로 우리 이제 영종뉴스가 취재 나오셨는데 영종뉴스
근데 영종뉴스는 뭐 하는데요? 알아요?
영종뉴스가 사실은 인천에 그 영종이라는 그 대한민국의 축소판 도시라고 하잖아요.
예. 아, 영종도가, 아, 아.
영종에는 네, 저 영종이 이제 물론 뭐 섬도 유명했던 섬인데 영종과 용유 사이에 응? 그 바다를 메꿔서 사실은 영종국제공항에 대한 인천 이름이 이제 그때 영종도 막 다툼이 있었는데 인천국제공항이 만들어지는 배경이나 이런 거 보면 그때 당시 뭐 안개 껴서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런 사실 말도 안 되는 논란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지금 뭐 뉴스에 보면 너무 민감해서 뭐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어디서 뭐 하는데 아니 어제 거기 물 풀었는데 오늘 회 먹는 걸 이, 아, 진짜
뭐라고요? 안 들려. 똑바로 발음, 발음을 똑바로 해보고.
아니 어제 무슨 오염수 어제 오염수 뿌렸는데 오늘 한국에서 잡은 회 먹으면서 무슨 뭐 아니 그게 말이 되냐고.
어제 뭐 먹었다고요? 예, 오늘 해 먹었다고? 나도 오늘 해 먹었는데?
<laughs> 물이 오는데 일 년부터 오 년 걸린다는데. 아.
오늘 안 멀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시청자들이나 시민들이 지금 그냥
음.
뭐라 변별력이라고 아니 변별력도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합리적인 생각만 할 수 있으면 밥을 해도 최소한 아무리 강하게 해도 이십 분 이상 걸리는 게 밥을 하는 건데 물이 흘러도 시간이라는 게 있는 건데 그거 지금 거기다 물 뿌리고 여기서 먹으면서 그거랑 연관지어서 방송하고 이런 거 진짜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영종뉴스도 이런 거 안 하지만 앞으로 이슬이티비는 이런 거에서는 진짜 이슬처럼 살 겁니다. 또 화가 나네 또. 아,
이슬 같이 살아봐야 뭐 남는 게 없잖아요.
저 그냥 이슬만 먹고 살겠습니다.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 문호동 아니지 윤호동 무임금 자를 하나 잡았습니다. 저만 저만 신납니다. 전 씨이오이기 때문에 비용 대비 이거 수익을 봐야 하는데 거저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기부하겠다는 저 정신은 아주. 근데 오늘 이거 우리 우리 피알이에요? 아니면 영종뉴스 뭐예요?
이게 지금 송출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럼요. 페이스북에.
미쳤나요?
어. <laughs>
좀 봐주세요. 어.
근데 아무튼 이렇게 영종뉴스에서 오셔가지고 취재해 주시고 또 우리 촬영하는 거 도와주시고 해서 사실은 영종뉴스에 대해서도 할 말 많잖아요. 진짜 거의 고군부터 그것도 인천의 가장 힘없는 포지션이 제일 적은 영남에서 오셔가지고 뭐 사실 지역 이것도 좀 웃기는 얘기지만 정말, 정말 우리 우 대표님 굉장히 고군분투하시는 분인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길이 좀 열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영종뉴스의 앞으로 발전이나 또 어떤 자기 색깔 찾아가는 과정도 저희가 이제 같이 하고 싶고, 음. 아무튼 이렇게 우리 이슬이 첫 방송하는데 오셔가지고 기술 지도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저 작가까지 아니 작가 아니라 오해 아니지?
예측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이슬티비가 지금같이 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저의 모습들을 보여드릴 거니까 이거는 지금 기가 다 빠진 상태라 아, 이해해 주시고요.
음.
하여튼간에 우리 영종뉴스 고생하시는데 사실은 작은 신문사들, 특히 한국에서 작은 신문사가 그 이어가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뭐 광고도 그렇고요. 뭐 꼭 이게 무슨 기부하고 무슨 뭐 수익 사업을 안 내는 그런 게 아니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광고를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많이 봐주시고 많이 하게 되면 스스로 광고가 붙기 때문에 제가 아는 우 대표가 무슨 어디 가서 광고를 우리 한말로 땡기거나 슈킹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영향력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광고도 생기고 이익도 날 테니까 많이 관심해 주시면 이런, 네.
아니 벌써 오 년, 아, 제, 아, 영종뉴스가 이제 오 년, 얼마 전에 오, 오 주년 기념시에 뭐 지역 뭐 그래도 오실 분들도 오시고 축하해 주셨는데 역으로 저희가 영종뉴스에 바란다면 이제 앞으로는 더 잘 되시고 또 지평을 좀 넓혀가지고 이번에 경기 인천 투데이인가요?
네. 아, 관계 없어요.
예, 이제 조금 확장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잘 되시길 바라고 섬에서 섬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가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끝.
이거 녹화돼요? 안 돼요?
녹화?
음.
유튜브.